딸이 나나니의 선물을 신청을 해서 저주파 치료기하고 천연 향균 살균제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추석 나나니 저주파 마사지기 이벤트 당첨을 축하드립니다. 힘내라 대한민국 2021 나나니 이벤트 당첨을 축하드립니다. 나나니에서 다양한 이벤트가 공식 사이트에서 진행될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가오는 추석 부모님에게 선물하세요. 이벤트가 진행 예정입니다. 이벤트 참여 회원에게 드리는 특별한 혜택 놓치지 마세요. 9월 1일에서 9월 25일까지 한정 수량 1000대 추석 이벤트 패키지 세트, 싱글 패드 5장, 듀얼 패드 5장, 본체 3개, 리모컨 2개, 쇼핑백. 정상가는 19만 6천원짜리를 99,000원 그래서 10,000원 쿠폰 할인을 한다고 합니다. 저주파 마사지기가 들어있습니다. 지금 저주파 치료기 한 개가 왔습니다. 지금 네 가지 마사지 모두 특징이 있습니다. 어깨, 등, 손목, 허리 붙여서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1회 동작 시간은 20분, 다시 동작하려면 1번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같은 부위에는 3회 이하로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저희 남편 어깨도 아프고 팔도 아프고 아픈 데가 엄청 많은데요. 저희 남편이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사용 설명서 있습니다. 마사지기만 사용할 때 지금 남편 앞 어깨에다가 지금 붙였습니다. 그러면 작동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이거 세기, 세, 세,
네 번. 한 번 더.
더.
한 번만 더. 어, 됐어. 아, 좋다.
아이고 세상에, 딸이 아주 효도 선물했네. 참 이런 게도 있네. 신기하다 자기야.
그러게.
야, 이거는 이렇게 줄이 없어갖고 너무 좋네요. 무선 저주파 치료기네요. 이것은 이렇게 스폰지에 물도 묻혀야지, 여기 리모컨에 충전도 해야지, 이 줄도 넣어줄러줄 연결하지. 간단해서 좋네.
얘가 20분이 되면 정확하게 삐삐삐 하면서 정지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왼쪽 어깨 앞으로 옮겼습니다. 해본 결과 얘보다 얘가 더 낫다고 합니다.
처음에 충전할 때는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충전이 다 되면 이렇게 하얀색으로 바뀝니다.
천연 향균 살균제입니다. 그러면 열어보겠습니다. 용량은 30ml입니다. 이 끈은 용도가 마스크 스트랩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마스크를 이렇게 묶어 가지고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쓰다가 여기에 먼지가 끼면은 접착력이 약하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떼어서 이렇게 떼면은 떼집니다. 그럼 이거를 떼고 나서 여기를 물로 씻어주면 된답니다. 다시 이렇게 아주 간편하죠. 그래서 저희 남편이 이게 그냥 걸어갈 때도 이거 붙이고 걸어가고 잠잘 때도 붙이고 자고 자나깨나 안 지나서나 오로지 아주 이것만 붙이고 있습니다. 이 무선 저주파 치료기 아주 푹 빠졌습니다. 우리 남편이 굉장히 마음에 든다고 하네요. 나나니 저주파 EMS 미니 마사지기 간편 설명서, 리모컨, 네오디뮴 마그넷 탈부착, dual group control.
나나니만의 저주파 전류에 의해 근육이 수축 이완되고 근육의 펌프 작용이 일어납니다. 이완 and 수축 작용을 통해 혈액순환이 촉진됩니다. 신체에 결리고 저린 듯한 뭉친 부위는 편안하게 나나니 마사지합니다.